안녕하세요. 아싸운서입니다. 어, 여름에 운동하기 쉽지 않은데요. 덥기도 하고 또 도복이 무겁기도 하고 그리고 호구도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래서 혹시 이런 샵에는 어떤 제품이 있는지 좀 구경하라고 왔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돼 있어. 얘기할 뻔했네.
이게 면수건. 그리고 이게 혹 저기 죽도집.
아, 아침 추워가지고.
이렇게 화려한 죽도집도 있어요. 어머, 난 죽도집 없는데 이거 너무 신기한데? 또 굉장히 다양하게요.
원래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있는데 발이요?
화려 화려.
발보호대는 오른쪽은 그 발 뒤꿈치 때문에 하는 거고. 아, 아 그래요? 그거는 발구름을 좀 세게 하거나
여름 기능성 도복인데 그냥 딱 봐도 좋아 보여.
꺼내서 입어보셔야 돼요.
아, 네.
네, 그게 겉으로 보면
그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
얇고 그래가지고 그냥 가격 대비 성능 봤을 때는 엔슈가 제일 좋고, 예, 그냥 그게 제일.
아, 네, 안녕하세요.
근데 디자인이 너무 단순해서
욕심 맞지? 그거 하면 되겠다.
네, 아 괜히 다 다 나와. 다 맞짱 떠. 칠십이
죽도. 죽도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큰 거 아니야?
오늘 교환했어요, 그래서.
아니 이게 다 있었는데 다 지워졌어.
뭘 있었어요. 저랑 결혼 결혼 안 했거든요.
어, 그게 맞다.
그 큰 키가 칠십이었네.
네, 네, 네.
저는 찍지 마시고.
이거 진짜 칼날 날카로운 그런 건가?
아니요, 알루미늄 가금이에요.
아.
알루미늄 가금이에요.
이제 솔강 가야지. 아니, 난 이제 안 가지.
이것도 이렇게 그냥 죽도 들듯이 하네.
똑같이. 예, 똑같이 잡으시고.
발검.
어,
발검? 발검!
발검.
묶음.
처음.
발검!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턱단바지.
턱?
네. 이거 그냥 기능성으로 모양을 만들어서 나온 거예요.
아, 와. 호구 안에 이렇게 턱부터 얼굴 옆으로 이렇게.
네. 네. 땀도 바, 땀바지도 하고, 그냥 땀바지용?
어,
음.
음,
이거는요?
오, 요거는 무릎 보호대. 네.
아,
무릎 안 좋으신 분들. 네. 이제 아킬레스건까지 잡아주는 거.
어.
네.
그냥 레깅스 같은 양말인가요?
기능은 똑같죠? 네.
음,
나와 있는 거 그대로 그 팔꿈치 보호대.
아, 나 팔꿈치, 맞아, 많이 맞았어.
네. 보통 허리 칠 때 많이 맞으니까. 요거, 어, 요거는 발 뒤꿈치 보호대.
음,
오른발, 오른발 뒤꿈치 같은 경우.
네.
뒤꿈치 보호대가 종류별로 되게 많아요. 뭐. 그리고 요런 거는 왼발, 발바닥.
아,
예, 여기, 여기 많이들 까지잖아요.
네.
그럴 때 그거 보호하려고 많이들 끼고. 어, 손목 보호대도 있고요.
음,
음, 요거는 주먹까지 보호하는 거네요.
신기하다.
그래서 그렇구나.
죽도집 그냥 이거는 그냥 민, 민자 심플한 거죠.
예, 예, 그거는 이만 원이요.
음,
세 개짜리.
세 개짜리네. 두 개짜리네.
두 개짜리는, 두 개짜리는 만 오천 원이고, 세 개짜리가 이만 원이거든요.
네. 세 개 들어갈 거.
이런 것들은 보면은 그냥 저희가 원단 갖고 이것저것 테스트 해본 거라. 건데, 저희 아내가 옷 만들다가 남은 거 갖고 한번 만들어 봐라 그랬더니,
부드러운. 어,
아,
우와.
이게, 이게 스팽글이 보시면은 느낌이 싸구려랑 비싼 거랑 완전히 틀려요.
불주먹 <laughs> 이런 거.
대방동 불주먹. 우와, 스팽글 확실히 이쁘긴 하다.
어, 이런 거 선물 주면 좋아할까?
아니요.
어, 이쁘긴 하다.
간지죠. 그 한복 만드는 원단 하시는 분이 원단 남는 거 준 거 갖고 만든 거라 가격은 안 비싸요.
음.
이거 묵은 게 또 약간 적어요.
삼만 원밖에 안 해요.
삼만 원.
음.
근데 그 하나밖에 없어요. 다 나, 나머지 다 나오고 멋있는 건 다 나가고 안 멋있는 거 하나 남은 거예요.
리미, 리미티드야.
여기 홈쇼핑인가요? 갑자기? 단 한 점은.
자, 지금 딱 하나 남았고요.
네, 지금 가격.
한복 하시는 분이 한 땀 한 땀 손 자수 놓으신
네.
죽도집 딱 한 점 삼만 원에 드릴게요.
네, 죽도집. 아, 딱 한 분만 살 수 있겠군요.
네.
네, 아우.
있고 두 자루짜리가 있고요.
이거 보테가 베네타 스타일.
이게 두 자루짜리고 이게 세 자루짜리.
명품 스타일. 여긴 이쁜 거 많다. 그니까.
그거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통가죽 코등이는 나머지는 사이즈 차이니까.
음. 가죽이라고요?
예, 소가죽.
어, 신기하다.
오, 신기하다. 이거 굉장히 딱딱해 보이는데 이게 소가죽이라.
액세서리야? 어, 귀엽다.
음, 열쇠고리인데 호환.
원서아 누나 이거 하나만 사줘.
너무 귀엽잖아.
어, 이거 진짜 귀여워.
이거 열쇠고리로 하면 귀엽겠다.
나 이거 사줘.
진짜 귀엽다.
음. 이것도 열쇠고리.
호구네.
호구.
갑상.
갑.
오, 귀엽다. 근데 저게 제일 귀여워, 호환.
호환이 제일 귀엽고 이건 뭔가 남성스러운 느낌이 좀 있고 호환은 좀 귀여운 장갑.
호환 갖고 싶다.
약간 내 스타일인데. 빨강.
이쁘다.
응.
그것만 달랑 있으니까 좀. <laughs>
앞치.
또 용띠라 가지고.
용띠라 가지고 또 괜히 이런 거 눈 돌아간지. 이거 되게 좋아 보인다.
용띠라 가지고 하나 하나만 해가지고 진짜 나 해봤을 것 같은데 저런.
왜요?
음, 파란색으로
에이 뭐야?
새로 산 도복.
이름을.
저, 저 가검도 사줘요. 근데 열심히 하고. 저 가검 그거 필요 없죠. 그.
두 번째로 저걸 끼우면 당연히 얼굴이 내려오기 때문에 눈이 이렇게 되겠죠.
음.
예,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지금 그
보시는 게 나아요.
얘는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오천 원? 괜찮네.
오만 천 원이요.
네. Flex.
도복이랑 머리 보호대.
내돈내산.
이게 진정한 내 돈 내산이지. 저기 십일만 원 사신 분 계시고.
Flex. 이것저것 많이 사셨네요.
아, 네. 저
신나게 쇼핑하고 갑니다.
몰아주기. <laughs> 배고프다. 먹어, 먹어.
그냥 마실 거지?
장수 막걸리 오랜만인데?
또 해줘야지.
고양이를 먹어야지.
<laughs> 삐부리.
막걸리 하나로.
어? 근데 뭐 넘쳤어.
오.
까불다가. 비빔. 그래, 이게 비빔이지. 열무.
물이 비빔.
야호.
그 와중에 맛있게 먹네.